오늘은 다윗의 절대 선교. 절대라는 것은 우리 사람들이 쓰는 사람들에게 절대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하나님만이 절대자이시기 때문에 영어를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다윗이 선교했다는 것은 다윗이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 겁니다. 단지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거죠. 다윗도 그거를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그럼 평생 기도해야 될 것이 뭐냐? 우리 중요한 응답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순례자라고 합니다. 순례자라는 뜻은 뭐냐면 이 세상에 연연하는 게 아니에요. 본향을 향해 본향을 바라보며 가는 사람을 순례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순례자의 길은 뭡니까? 본향을 바라보고 가는 사람들의 삶의 발걸음이, 그 발걸음이 곧 뭐냐? 순례자의 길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본향을 바라보면서 그렇게 살아가십니까? 그럼 여러분들이 순례자예요. 여러분들이 가는 길이 순례자의 길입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그 기도의 내용은 달라야 돼요. 세상을 것을 위해서 욕심부리고 그거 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그 기도는 순례자의 기도입니다. 그러면 기도가 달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보면 전부 다 뭐냐? 이 세상 것 기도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그거를 하나님께서 필요하면 주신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세상 것이 아니에요. 그것을 향해서 가다 보니까는 여러분들이 성령의 능력에 힘입지 않으면 갈 수 없는 길이에요. 그래서 이들이 기도하는 순례자, 우리 이거 저도 그 책을 사보려고 하는데, 순례자의 길인지 뭔지 그 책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찾아서 사보려고 하는데요. 그들이 같이 평생 동안 가는 길이 뭘 위해서 기도했냐면요, 이 능력이 임하길 기도한 겁니다. 그래서 호흡하면서 기도하는 거 유목사님이 만들어낸 게 아니래요. 거기서 시작이 됐대요. 그들이 기도했다는 겁니다. 실제로 그 책이 잘 써진 건 아니지만 하여튼 참고할 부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들에게도 이 책을 한번 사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늘 호흡 속에서 늘 24시 기도하는 거예요. 보세요. 왜 그러느냐면요, 그 길에는 나그네거든요. 우리는 정착돼 있는 우리 집에서 일으키지만 그 인생의 길이 그 나그네의 길이요, 지나가는 길이기 때문에 수많은 그러한 위험이 도사리고 있다는 얘기죠. 그 위험은 뭘 얘기하는 겁니까? 흑암입니다. 흑암 세력이 도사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도 가는 여정의 여행 속에서 항상 그죠. 전도자의 여정을 가잖아요. 전도 여행을 떠나잖아요. 그때마다 뭘 위해서 기도했습니까? 이 흑암 꺾어지는 기도부터 했어요.
마게도니아에 들어가서도 뭘 위해서 기도했냐? 귀신 들린 여종, 흑암이거든요. 그거 꺾는 기도부터 하고 그 지역을 완전히 뒤살리는 역사가 다 살리는 역사를 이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들의 기도는 어떤 기도였냐면은 3초월의 응답을 받아 누리는 기도였습니다. 이들의 인생의 여정은 세상 배경이 아니에요. 세상 권력과 세상의 그런 그 돈이나 이런 배경이 아니었어요. 뭐에 대한 배경을 가지고 있냐? 보좌의 배경입니다. 시공간을 초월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가지고 그렇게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는 시공간을 초월하잖아요. 그래서 뭐냐? 237에 가는 곳마다 빛을 발하는 그 인생이에요. 이게 누구예요? 순례자의 길입니다. 이걸 위해서 순례자들이 기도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오늘 다윗의 기도를 보겠습니다. 다윗은 마찬가지 순례자잖아요. 그런데 다윗은 어떻게 기도했느냐 이겁니다. 시편 5편 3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아침에 기도하는 거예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기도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저는 뭐 사람들마다 다르겠지만 아침의 시간이 제일 여유가 있고 편해요. 그러냐, 일찍 일어나니까 <laughs> 일단은 새벽 예배 마치고 그리고서는 기도하는 시간을 갖고 내 나름대로 뭐 운동하면서 이렇게 해서 묵상하고, 요즘에는 이제 또 아침밥 먹고 또 이제 같이 가정 예배 드리잖아요. 가정 예배 드릴 때 말씀 성경을 쭉 읽거든요. 하루에 5장씩 읽기로 해가지고 5장씩 읽어나가요. 새벽 예배, 우리 이제 그 가정 예배를 대신해서 말씀 한번 봐야 되지 않겠냐. 네, 그렇지 않으면 말씀 볼 기회가 별로 없기 때문에. 그런데 그 시간이 참 좋아요. 아침의 시간이 저는 제일 좋아요. 왜냐? 하나님과의 이 소통의 기도의 시간을 갖기 때문에. 그리고 다윗은 밤에도 기도했습니다. 시편 17편 3절에 보니까 주께서 내 마음을 시험하시고 밤에 내게 오시어서 나를 감찰하셨나이다. 밤에 찾아오신다는 것은 밤에 하나님과의 교제하는 기도하는 이 시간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죠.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특별한 일이 있을 때 다윗은요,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사무엘사 12장 15절부터 20절에 이거 보면은 다윗이 이제 범죄를 해가지고 우리아의 아내, 자기 아내로 완전히 뺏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재앙이 내려집니다. 우리아하고 다윗하고 사이에서 낳은 아들이 있어요. 첫 번째 아들. 아들이 병들어 죽습니다. 그때의 다윗은 금식하며 기도하며 벽을 향해서 밥도 식음도 전폐하고 그렇게 기도했답니다.
근데 그러니까 아들이 죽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그 신하들이 불안해하는 거, 두려워하는 거. 야, 죽지 않았을 때 저렇게 금식하며 기도했는데 죽었다는 소리 들으면 이거 까부러질 거 아니냐 이러지. 근데 벌써 다윗이 눈치를 채고 하는 거예요. 죽었냐? 예. 그래 가라, 밥 갖고 와라, 밥 먹자. 참 이렇게 해서 이것뿐이 아니죠. 특별한 일, 진짜 다윗은 특별 기도를 했어요. 대표적인 이거를 하나 찾았지만서요, 더 중요한 것은 다윗은 24시 기도 속에 있었습니다. 이게 순례자의 기도예요. 24시 기도 속에 있어요. 그건 다시 말하면 뭐냐면 시편 23편 1절에 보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다. 이게 24시 여호와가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은혜의 글을 쓴 것이 바로 시편 23편입니다. 그러니까 무시로 24시 기도 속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 시간, 순례자의 기도라는 이거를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다윗이 어떻게 최고의 응답을 받을 수 있었던 비밀이 뭐냐? 오직 언약궤와 예배할 성전을 위해서 기도했어요. 이건 시스템이거든요. 나만 그렇게 기도하고 그렇게 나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후대들에게도 이러한 그 속에 들어가기를 원해서 그 시스템을 만드는 겁니다. 그게 바로 성전입니다. 예배할 수 있는 성전을, 힘을 얻을 수 있는 성전을, 말씀 듣고 정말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가까이 할 수 있는 그 성전을, 그곳에 그래서 뭘 거기다가 간직하기를 원하느냐? 언약궤입니다. 언약입니다. 이거를 위해서 다윗이 평생 동안 기도합니다. 우리가 기도를 해도 진짜 기도를 할 수 있어야 돼요. 무엇을 달라는 기도, 그거는 틀린 기도입니다. 진짜 순례자라고 한다면 내 기도가 없는 거예요. 왜? 이 땅이 나의 땅이, 내가 영원히 머무를 땅이 아니기 때문에 그 기도를 위해서 기도하지 않았어요. 바울도 그랬고요. 그걸 위해서 기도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이 사실을 누리는 기도를 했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준비하셨습니다. 준비하신 것, 그거를 자꾸 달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다른 세계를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 기도가 뭐냐면 내 기도를 없애고 나의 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고 주를 바라보는 그 기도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6장 33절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랬거든요. 이걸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가 최고의 배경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보좌의 배경은 이거는 흑암을 꺾는 무한한 배경입니다. 우리가 이제 이 기도 속에서 이제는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겁니다. 무슨 기도요? 순례자의 기도. 그러면 본론입니다. 다윗이 깨달은 절대 이유가 있어요. 그게 뭡니까? 29절에 보면은 17장 29절에 보면은 이거는 형들하고 하는 얘기입니다. 형들이 뭐라고 합니까? 네가 왜 여기 왔느냐 이거죠. 양들을 어떡하고 너는 어제 거기 가서 양이나 지키고 있지 여가 무슨 뭐 놀이터인 줄 아냐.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한 얘기입니다. 뭐라고 하겠습니까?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어찌 이유가 없으리까 그랬어요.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잘못한 것이 없는데 왜 자꾸 재앙이 오는 이유가 뭐냐? 전도, 선교 모르면은 그렇게 가는 겁니다. 전도, 선교를 모른다는 것은 사실상 복음을 모르는 것하고 똑같습니다. 오늘 본문의 블레셋을 통해서 계속 전쟁이 일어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끝없는 전쟁이 시달렸어요. 언제부터? 사사시대부터 이게 블레셋하고의 계속된 전쟁인데 14대를 거쳐가지고 전쟁이 진행됐잖아요. 그래서 사무엘이 있을 때 그때 전쟁이 그친 거예요. 마지막 전쟁. 그런데 또 왕이 바뀌니까 사울왕 이후에 또 이런 계속된 전쟁이 오는 겁니다. 이때 나타난 인물이 누구냐? 다윗입니다. 내가 어찌 이유가 없으리까? 이것은요, 다른 이유가 아니에요. 그거는 전도와 선교하고 연결된 이유예요. 다윗이 이게서 골리앗 이기고 난 이후에 전 세계로 이것은 복음이 증거된 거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이 증거된 거예요. 이게 바로 중요한 이유입니다. 하나님 보기에는 이게 기회를 만들어준 거예요, 다윗에게. 이거를 다윗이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 이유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게 바로 뭐냐? 이스라엘의 첫 번째 이스라엘의 증거를 보이는 기회예요. 완전히 힘을 잃어버린 이스라엘에게 증거를 보이는 것이 가장 첫 번째 이유다, 이런 얘기입니다. 당시 상황 보세요. 그 사울왕도 꼼짝 못했어요. 사울왕도 이 사람도 원래가 전쟁에 아주 많은 그 블레셋을 이기고 승리했던 장군이었었거든요. 근데 그 사울왕이 골리앗 앞에서 꼼짝 못하는 거예요.
더군다나 모든 장군들이 다 꼼짝 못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여기에 그 잘난 다윗의 형들, 다윗이 전쟁 때 왔다고 뭐라고 하는 그 형들 못 나가고 있잖아요. 누구 하나라도 나가서 저 골리앗을 이기는 사람은 내 재산의 반도 주고 내 딸도 주고 그런다는데도 안 나가요. 왜 안 나가요? 죽으면 내 것이 안 되니까. 승산이 없는 거죠. 전부 다 지금 뭐냐면 골리앗 앞에 다 부들부들 떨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 증거를 보이는 거예요. 이 사람들에게 증거를 보이는 거예요. 그냥 나가서 그냥 싸워가지고 이겼다 그러면은 별거 아닌데, 그 실제로 이 사람들은 그 현장을 체험하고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렇죠. 지금 당장 눈앞에 와 있거든요. 여차하면은 다 무너질 판이거든요. 그런 위기 상황을 이거 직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골리앗을 이겼다니 이 사람들에게는 엄청난 그 증거가 되는 겁니다. 이 사람들에게는. 왜요? 봤으니까요. 그 상황과 그 위기 상황을 완전히 체험하고 있었기 때문에요. 뿐만 아니라 블레셋에게 증거를 보이는 겁니다. 자, 그 블레셋의 그 첫 번째가 누구냐? 골리앗입니다. 골리앗의 증거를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나갑니까? 골리앗이 그러잖아요. 야, 내가 개냐? 막대기는 왜 갖고 나오느냐 그러죠. 지난번에도 설명했어요. 왜 막대기를 가지고 나갔을까요? 막대기는 쓰지도 않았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날 얘기했습니까? 수요일 날 얘기했습니까? 왜 막대기를 가지고 나가냐 이거예요. 다윗은 24시 기도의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세상 것이 아니에요. 순례자, 바로 어디야? 본향을 바라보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나갔냐? 내가 모욕하는 여호와 이름으로 나간다 그랬어요. 목숨이 칼에 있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손에 있다는 것을 내가 증명하겠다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너희 칼과 창과 단창을 나오지만 나는 네가 모욕하는 만군의 여호와 그 이름 가지고 나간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살아계신 증거가 오늘 너에게 보여질 것이다. 이런 의미입니다. 이걸 누가 봤습니까? 다 보고 있잖아요. 블레셋 군인들. 이들에게 증거가 되는 겁니다. 이게 누구한테 전달됩니까? 블레셋 왕과 모든 백성들에게 전달된단 말이에요. 하나님은요, 어떤 사건을 일으켜서 모든 사람들에게 증거를 보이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면 지금 나타나 있는 그 문제가 뭐예요? 복음 가진 사람에게는 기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어떤 사람들에게 그 기회가 되느냐? 올바른 기도를 하는 사람이에요. 순례자의 기도.
그 기도를 하는 겁니다. 저는 오후 예배 좀 가능하면 좀 간단하게 얘기하려고 하거든요. 또 이거 추석 명절이고, 명절도 해서 보니까 오늘 아침에도 보니까 좀 못 나오신 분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간단하게 말씀 전합니다. 세 번째는 어디에 하나님이 살아계신 증거를 보일 것이냐. 전 세계의 여호와를 증거하는 것입니다. 블레셋이나 이 강대국, 조그만 나라는 우리가 모를 수도 있어요. 바누아투 여러분들 알았습니까? 바누아투 몰랐잖아요. 그런데 있다는 거, 거기는 인구가 총 합해 다 50만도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50만 명. 50만 명이면은요, 몇 명 안 돼요. 화성시만 하더라도 한 7, 80만 명 되거든요. 그 전에 화성시 인구 50만이었는데 그거밖에 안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 한 일개의 시도 안 되는, 그렇자고만 나라 알아요? 모르죠. 미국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 블레셋이 바로 그런 나라예요. 전 세계를 통하는 나라예요. 블레셋이 강대국이니까요. 보세요. 세계를 통하는 통로가 됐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블레셋 주변에 또 강대국들이 많이 있어요. 어떤 강대국, 아수르라든지 바벨론이라든지 애굽이라든지 이런 강대국들이 있습니다. 이게 전부 다 이게 통하는 통로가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여호와를 증거하는 통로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 강대국에는 많은 노예들이 와 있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뭐냐, 237 나라가 다 와 있는 거예요. 미국이라는 나라를 왜 거기다 안류를 세운 이유가 뭡니까? 가장 많은 다민족들이 와 있는 나라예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세우는 겁니다. 237이 통하는 나라예요. 거기 5천 종족들이 통하는 나라예요. 필리핀만 하더라도요, 언어가 굉장히 많대요. 거기 이제 대표적인 그 표준어가 따갈로그인데, 그 따갈로그가 있고 또 우리 다은이 엄마 사는데 거기는 또 다른 언어래요. 그러니까 같은 나라라 할지라도 이 종족이 다 다른 거예요. 그래서 237 나라인데 무슨 종족은 거기 5천 종족도 넘을 수도 있어요. 많은 종족들이 사는 겁니다. 근데 이게 어디하고 연결되냐? 전부 다 이 강대국하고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여기 지배를 받고 있는 겁니다. 사실은. 뭐 일하러 왔다? 우리나라 많은 그 다민족에서 일하러 오잖아요. 노동 이민자로. 근데 사실은요, 우리나라에 이게 종들처럼 노예들처럼 온 거예요. 사실은. 돈 벌러 왔다게. 돈 벌러 온 거 맞죠? 인격적으로 맞죠? 근데 아닙니다. 그러니까 가진 수모 당하면서 그러면 일하고 있잖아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 가가지고 그렇게 한다니까요. 그렇게 굉장히 스트레스 받고 많이 받아가지고 교회 오면은 그렇게 완전히 그냥 스트레스 받은 사람도 와서 서로 싸우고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교회에서. 이게 여기에 다 와 있는 겁니다. 2, 3, 7 나라 5천 종족이 다 와 있는 겁니다. 여기에 증거를 보이는 겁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문제를 당하고 어떠한 그 위기를 만나면은 앞에 것만 보고 갑니다. 다른 것을 보지 못합니다. 처음에 운전 배웠을 때 운전대 잡으면은 백미러도 제대로 못 보고 앞에 막 그래가지고 무서워가지고 <laughs> 힘들어가지고 이제 조금 이제 여유 있게 좀 하면은 이제는 그 뭐야 앞에도 보고 옆에도 보고 또 백미러 뒷거 뒷도 보고 그러면서 가잖아요. 그렇죠. 근데 대부분 문제를 만나면 이제 그렇게 되는 거예요. 복음 안에서 여러분들이 눈이 열려지면은 앞에도 보고 옆에도 보고 뒤도 보고 백미러도 보고 다 보는 거예요. 하여튼 안 되는 사람은 면허증 따고 십몇 년이 돼가지고 운전해도 못하는 사람도 있긴 있지만 <laughs> 신앙생활 하면 이게 그렇게 보여지는 겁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절대 이유를 보고 전 세계 여호와가 증거될 시간표로 본 겁니다. 그리고 이 기회를 놓치지 않는 거예요. 다윗에게 뭐 이 기회입니다. 우리가 정말로 정시기도 24시 기도 속에 다윗처럼 그렇게 한다면 우리도 이러한 눈이 열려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다윗의 한번 고백을 한번 보겠습니다. 결론. 형들 앞에서 29절은 어찌 이유가 없겠습니까? 형들이 설득해가지고 보내면은 아 그래 내가 돌아가야지 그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다윗은 굽히지 않았습니다. 내가 문제 나가고 어려움 당하면 아 그래 피해서 슬쩍 돌아가야지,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이 맞다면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 겁니다. 이게 다윗이었습니다. 왕 앞에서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왕 앞에서 고백한 내용들입니다. 뭘 얘기합니까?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와 곰의 세계도 건졌습니다. 그렇다면 여호와를 모욕하는 저 앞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건지실 거란 확실한 믿음을 보여준 거예요.
아니에요. 왕이 백성의 생명을 지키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조그만 소년, 어린 소년이 와가지고서 내가 싸우겠다 그러면 내 보내야 되는 거예요? 안 보내야 되는 거예요? 지켜야죠, 그 생명. 그런데 사울 왕이 그 다윗의 말에 감동을 받은 거예요. 뭐 가지고? 그의 믿음을 보여 감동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나가라는 겁니다. 죽이러 나가는 게 아닙니다. 죽이러 나가라는 게 아니죠. 그런 왕이 어디 있습니까? 아무리 악해도 그게 아닙니다. 다윗이 확실한 고백에, 믿음의 고백을 왕이 이거를 들은 겁니다. 그리고 골리앗 앞에서 45절 47절에 너는 칼과 창과 단창을 가지고 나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나가노라. 그러면서 우리의 목숨이 칼에 있지 않고 여호와의 손에 있음을 증명하겠다 그러잖아요. 생명이 누구였냐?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걸 증명하겠다고 그러잖아요. 무슨 뭐 암병에 걸리면 다 죽는 줄 알지요. 생명은 누구 손에 있어요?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골리앗을 이긴 후에 왕 앞에서 다시 얘기합니다. 58절입니다. 그때 이제 사울 왕이 네가 누구냐 그러는 거 있죠. 참 기가 막힐 노릇이. 그 이전에 사울 왕이 악신 들려가지고서 고통당하고 있을 때 다윗이 수금을 타가지고 악신이 떠나간 적이 있거든요. 그게 바로 16장 23절입니다. 앞에. 근데 네가 누구냐고 묻는 거예요. 그때의 다윗의 고백입니다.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주의 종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입니다. 그랬어요. 주의 종, 하나님을 높인 거예요. 베들레헴 사람, 바로 고향을 높인 겁니다. 그 다음에 뭐냐면 자기를 낳아준 아버지를 높인 이새의 아들. 멋있잖아요. 이때부터 세계를 향한 모든 문들이 열려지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선교의 절대 이유를 우리가 발견하는 겁니다. 다윗이 이거를 발견한 겁니다. 뭐 가지고요? 자기 작은 기능 하나 가지고. 여기 오는 응답이에요. 이게 돌 하나가 문제가 아닙니다. 이게 바로 보호자의 축복이에요. 그 돌 하나 가지고. 이게 그 보호자의 축복이 거기에 임한 겁니다. 돌에. 풀맷돌에 돌에 임한 거예요. 이게 전문성의 응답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에 시공간 초월의 하나님의 초월적인 응답이 일어난 겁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그 1위에도 나타나는 겁니다. 작은 것, 작은 게 아닙니다.
그렇죠. 하나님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준 그 달란트가 맞다면, 하나님이 주신 나의 것이 맞다고 한다면 그거는 작은 것이 작은 것이 아닙니다. 여기에 일 가운데 나타난 거예요. 목동으로 있어요. 그 목동의 그 일 가운데 하나님의 성령 역사하시니까는 이 초월적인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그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무슨 응답 받습니까? 237 나라의 빛의 응답을 받는 겁니다. 이게 어디에 일어나기 시작하느냐? 경제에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그 업을 통해서 이 응답을 누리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237의 빛을 발할 수 있는 그 응답이 모든 현장에서 일어나게 하옵소서. 작은 일이 작은 일이 아니라 정말 순례자의 기도 속에서 그 응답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